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저녁 식사 맛있게들 하셨나요? 오늘은 제가 기사단 레이드와 관련된 버그에 대한 소식을 좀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낮에 공식 카페를 확인하신 분들은 내용을 보신 분도 있으실 텐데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그리고 하운드에게 경고를 하는 차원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2주 전부터 기사단 레이드가 오픈이 됐죠. 그래서 많은 단원분들이 기사단 레이드를 열심히 진행을 하고 계실 텐데요. 생각지도 못한 버그가 이 순위의 변동을 줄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지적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는 고블린 광전사, 오른쪽에는 강철랏 레이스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이번 주 레이드인데요. 자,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쪽에 있는 두 마리를 다 잡아야지만 다음 레벨을 진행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전투 기록을 눌러보면 37레벨을 한번 볼게요. 37레벨을 보면 이렇게 고블린 광전사를 기록을 세운 분들이 나오고 아래쪽에 이렇게 강철랏 레이스를 잡은 기록이 나옵니다. 이렇게 두 마리를 다 잡았을 경우에 다음 레벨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벨을 눌러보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36레벨 한번 눌러볼게요. 자, 고블린 광전사를 잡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강철랏 레이스를 잡은 게 보여요. 자, 이게 버그입니다. 그러니까 레이스를 잡으면 광전사를 잡지 않아도 넘어가지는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정확하게 확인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희 기사단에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게 이제 순위의 변동에 굉장히 큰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순위에 따라서 보상이 다르기 때문에 특히나 5위 안에 들어가는 기사단은 보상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예고를 드리는 거고요. 사실 저는 이 버그를 이용해서 기사단 레벨 이 순위를 올리고 있는 기사단이 있을 거라는 생각은 하고 싶지가 않아요. 자, 왜냐면 30명이 다 같이 입을 닫아야지만 가능한 버그거든요. 그런데 기사단에 가입이 되어 있는 분들이 30명이 전부 다 합심해서 이거를 속이고 우리 레벨을 올리자라고 할 만한 분들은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버그를 제가 발견을 하고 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나면 서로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자, 이 문제는 누구 때문에 발생한 건가요? 하운드죠. 네, 하운드가 게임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의심을 계속해서 유저들끼리 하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자, 경쟁전 같은 경우에도 저번 시즌에 이제 6위 안에 마지막 주에 들지 않아서 오히려 종료 시점에는 자신의 기사단의 순위를 올릴 수 있는 일부러 패를 하는 그런 패작이라고 하죠. 패작을 악용한 길드가 있다는 소문이 돌았었는데, 사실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하운드가 제대로 된 시스템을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유저들끼리 서로 의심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사실 좀 씁쓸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게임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선의의 경쟁을 해야 되고 이런 버그 같은 거는 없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좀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 게임이 나온 지 2년이 넘었는데 이러한 사소한 문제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만 신경 쓰면 절대 생기지 않을 만한 버그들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 게 헌드레드소울의 마지막 남은 유튜버로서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고요. 이 버그 때문에 사실 이번 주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악용을 하는 기사단이 생겨도 사실 알 수는 없어요. 다른 기사단이 어떻게 공격을 했고 레이스만 잡았는지 아닌지 판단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알 수 있는 길은 없지만 양심에 맡기는 게 제일 좋다고 보고요. 일단은 악용을 해서 순위를 올리는 부분은 이게 무슨 대단한 보상이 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현금으로 따지면은 정말 소소한 금액인데 그런 금액 때문에 자신의 양심과 그리고 기사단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버그는 빠르게 좀 해결을 해주길 부탁드립니다. 하운드 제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